안녕하세요 여러분, 큐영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점점 날이 가면 갈수록 밤낮으로 쌀쌀해지고 있죠. 정말 조금 있으면은 겨울이 또 갑자기 훅 들어올 것 같아요. 깜빡이도 안 켜고, 그죠? 정말 조심해야 되는 그런 가을입니다, 여러분. 가을 잘 보내고 계실런지 여러분들, 이 큐영이 좀 걱정 아닌 걱정 좀 되기도 하는데 잘 보내고 계신가요? 소리 질러! 너무너무 잘 또 보내고 계신다고 또 이렇게 다 목소리 다 들려요. 아무튼 어쨌든 거니와 우리 가을은 또 가을 얘기 좀 하고 들어갈까봐. 가을은 무슨 날이냐? 가을이란 독서의 계절이다. 정말 잠이 안 올 때 읽으면 딱 좋아요. 잠이 바로 드니까 독서의 계절. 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단풍이 지는 계절이다. 푸르댕댕했던 녹색 이파리들이 노랗게 혹은 주황빛 혹은 시뻘겋게 단풍이 지잖아요. 여러분들 뭐 친구끼리, 뭐 연인끼리, 가족끼리 좋은 시간 또 가을 또 보내셔야죠. 아무튼 오늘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뭘 할 거냐면요, 바로 가을 코디 패션과 메이크업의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볼 겁니다. <laughs> 재밌겠다, 그죠? 또 가을하면 또 괜시리 또 옆구리 굉장히 또 이렇게 좀 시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혼자 하면 더 시려. 그러면 지금부터 큐영과 함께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마침 또 있잖네. 짠! 뷰즈. 뷰티의 즐거움에서 이렇게 박스, 약간 좀 가을 느낌 나는 메이크업 아이템을 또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언박싱 해볼게요. 원래 박스 뜯을 때가 제일 기분이 좋은 법이잖아요. 이건 막 뜯어야 돼요. 이런 박스는 막 뜯어야지 복이 들어와요. 뭐 머리 왜 이러니? 뭐 <laughs> 너무 격하게 뜯었나봐요? <laughs> 성질머리 하고는. <laughs> 네, 정말 제대로 찢어 짰어요. 열면은 와우. 오, 어서와 얘들아. 큐영월드는 또 처음이지? 만나서 반갑다 얘들아. 앞으로 잘 지내보자. 그래. 여기 있는 아이템들과 큐영의 아이템들을 또 collab unboxing 해가지고 같이 메이크업 진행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Let's go. 헤어밴드를 또 이렇게 깔끔하게 하고 시작해야지 또 711 811 정신없지 않고 또 깔끔하잖니 또, 그죠? 네, 오늘 또 어떤 룩이 또 여러분들을 또 기다리고 있을지 너무너무 궁금하죠? 저도 너무너무 궁금해요. 짜라란!
거꾸로 들었어요. 짜라란! 팩을 해줄 거예요. 자, 스마노 recharging 에센스 마스크다. 요거 해주겠다. 그런 거다. 찢어, 찢어버려. 김장김치 찢어. 김치 너무 잘했어. 이제 김치 너무 잘해. 자, 찢었어요. 김치 찢듯이 찢고, 자, 열어서 고기 싸먹고 싶은 무쌈같이 이렇게 또, 어머! 어머, 액기 떨어지는 거. 어머. 여기 양동이 하나 가져와라, 양동이. 국물 떨어져. 어머. 먼저 피부에 수분을 가득가득 충전시켜줄 거예요. 굉장히 날씨가 오락가락. 지 마음대로잖아요. 정말 때려주고 싶죠, 요즘 날씨. 환절기 때 정말 또 이렇게 예민해지는 피부 관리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두 개 쓰고 나머지를 또 보관해서 쓰라고 이게 또 지퍼팩으로 되어 있어요. 어머 어머 세상에. 락앤락 느낌으로. 너 좀 알뜰살뜰하다. 그래. 생긴 건 무쌈인데 되게 부드러워요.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선크림 바르겠습니다. 선크림. 우리가 여름에만 선크림을 바른다는 그런 나쁜 고정관념은 X 에스트라 리즈덤 RX 듀얼 선크림. 이 친구는 선크림인데 조금 약간 비비와 선크림의 중간 느낌이랄까? 짠! 톰 포드 블랙과 골드. 우리나라 사람들이 블랙이랑 골드 하면 아주 그냥 미치거든요. 딱 골드랑 블랙을 딱 썼어. 이 또 열리는 폴더가 약간 캐스터네츠. 약간 자석이에요, 자석. 그래가지고 편해. 좋아요. 이 친구로 베이스 커버 해줄게요. 이렇게 이름에서처럼 네, 정말 satin한 은은한 광이 도는 매트 피니시의 쿠션이다. 아이고, 근데 톤이 조금 밝네요. 이제 contouring을 좀 자연스럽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짠! Contouring 정말 자연스럽게 해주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목이랑 이렇게 부드럽게 이어지게 얼굴 전체 외곽을 contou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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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저링 아니죠? Contouring. 네, 이제 조금 자연스러워졌네요. 깜짝 놀랐잖아. 너무 밝아가지고. 네, 아까보다는 한결 더 자연스러워졌죠? 아, 제가 깜빡하고 안 한 게 있어요. 렌즈 끼고 가자, 렌즈. 제가 오늘 전반적으로 약간 좀 그런 가을에 좀 포근한 브라운, 포근한 레드빛, 그런 웜한 브라운빛의 어떤 그런 느낌을 좀 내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 렌즈는 살짝 좀 약간 한색, 좀 차가운 색깔의 렌즈를 껴주도록 해볼게요. 오! 떨어뜨릴 뻔했어. Oh my God. 떨어뜨릴 뻔했잖아. 누구랑 대화하니? 짠! 요런 느낌. 생각보다 발색이 괜찮아요. 요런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약간 좀 민트 그린. 아, 근데 이게 도수가 없는 건데 괜시리 렌즈 꼈는데 뭔가 더 잘 보이는 느낌이에요. 괜시리. 괜히.
괜히.
네, 눈썹 한번 컨실러로 조금 살짝 지워줄게요. 뭐야? 갑자기 세월을 한 방에 맞은 느낌 뭐야?
이렇게 해서 눈썹 야무지게 그려줬습니다. 페리페라 스피디 브로우카라 dark brown 컬러입니다. 이걸로 좀 더 한 올 한 올 좀 더 디테일하게 눈썹 결을 브라운 느낌으로 살려줄까봐요. 오케이. 네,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해서 눈썹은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됐습니다. 1차 음영 먼저 잡아주고 갈게요. 초벌구이 하는 거죠. 초벌구이. 코 shading도 살짝 해줄까봐요. 코 shading. 또 가을에 또 굉장히 약간 좀 시니컬한 느낌이 좀 들잖아요. 콧대를 약간 좀 샤프하고 얇아 보이게 만들어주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fingertip 브러쉬로 이렇게 blending 해주시고요. blending 같이 눈덩이도 같이 이렇게 주시고요. 콧대가, 어머, 콧대가 완전 날렵해졌어요. 어머, 어머, 베이겠어, 베이겠어. 어머, 어머, 페었어요. 휴지, 휴지! 짠! 가을, 그냥 가을 컬러요. 네. 가을아! 가을. 먼저 요 가운데 컬러, 네, let's go. 눈 앞머리과 눈 여기 eye hole 한번 싹 칠해줬습니다. 좋아. Under 해줄게요, under. 이렇게 해줬고요. 다음! 그 다음 첫 번째, 이거, 갑시다. 앞머리 쪽으로 좀 디테일하게 잡아줄게요. 눈 끝이랑 under도 같이. 오! 약간 깊은 느낌. 깊은 느낌. 그런 느낌. 오케이, 와우, 메이블린, 메이블린. 이번 가을 신상입니다. 뉴욕시티의 순간을 컬러로 담다. 와우! 뉴욕! 어쩌고 저쩌고 난 뉴욕! 어쩌고 난 뉴욕! 어쩌고 뉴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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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 뉴욕. 뉴욕 시티 팔레트 맨하튼 선셋. 이 아이로 픽. eye hole에서 자연스럽게 blending 될 수 있도록 해줄게요. Wow. Blending. Wow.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 더 음영을 올렸습니다. 오! 오케이, 오. 우와. 너무 매혹적이고 고혹적인 가을이 된 것 같네요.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eye hole을 잡아주면서 자연스럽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펄땡이. 오, 요것도 한 번 또 안 해볼 수 없죠. 와, 대박이다 진짜. 최고의 선배님, 대박이다 진짜. 역시 펄은 이렇게 찍먹 스타일로 손으로 이렇게 찍어 발라야 돼요. 맞아. 진짜 이번에 메이블린 잘했다. 와, 여러분 보이시죠? 어쩔 거야, 너무 예뻐.
어떡해요? Wow wow wow, 예뻐 예뻐. 마음에 든다, 그치? 내가 다음에 아까 썼던 요거 다시 들춰내서, 근데 여기서 요 친구 있죠? 요 친구, 요 친구, 요 친구로 눈끝 위주로 한 번 더 디테일하게 잡아줄 거예요. 제가 원래 리퀴드 아이라이너를 그리는데 오늘 리퀴드 아이라이너 안 그리고 섀도우로만 그냥 다 하려고. 자, 아이라이너 그린 느낌으로, 라이너를 그린 마냥, 그런 마냥, 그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마치 아이라인 그린 것 같죠? 하지만 섀도우로 했다는 사실. 팩트. 언더도 살짝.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해줬어요. 오케이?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짠! 네, 이렇게 해줬고요. 컨실러로 지저분하잖아요. 지저분한 다크서클도 한번 싹 해주고, 다크서클 나가리다! 눈 끝에도 바로 여기 밑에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켜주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정리 이렇게 해줬어요. 잠깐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짠! 바로 페리페라 잉크 컬러 마스카라입니다. 마스카라까지 브라운 느낌으로 간다 이거지. 핑크티 브라운 컬러요. 이걸로 정말 그냥 엄청 은은한 느낌이에요. 렌즈 컬러가 확 보여요. 후! 요런 느낌이 됐어요. 진짜 실제로 보면은 렌즈 요 컬러, 요 민트 컬러 있죠? 요 프레젠팅한 게 탁! 요런 느낌. 완전 브라운, 브라운, 브라우니, 초코 브라우니. 초코 브라우니 느낌이네. 올가을은 초코 브라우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시겠네요. 네. 쫑! 요거 3CE 블러쉬 쿠션. 마가린? 만다린. 요 컬러 또 가을 분위기 또 물씬도 장난 아니거든요. 약간 빈티지 무드 그런 느낌 좀 날 것 같은데 요런 느낌. 어머! 어머! 괜찮다! 생각보다 은은하게 나와가지고 진짜 약간 그런 가을의 빈티지 느낌, 빈티지 무드, 낙엽 느낌, 그런 느낌. 괜찮은데요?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케이. 립은요, I'm 미미요. I'm 미미, I'm 틱톡 틴트 립 벨벳입니다. 컬러가 웜 브라운이에요. 제가 원하는 그런 느낌의 컬러 웜 브라운, 따뜻한 포근한 가을의 그런 느낌. 나와라! 나와라! 찍찍찍찍찍찍찍. 얘가 아직 쑥스러움이 많네. 예. 어머, 어머, 어머. 확 나왔어. 어떡해. 이렇게 립 매터, 이거 바르고요. 오케이.
이런 느낌. 와, 정말 외치네요, 얘가. 나는 가을템이야. 나를 가을에 써주길 바래. 이렇게 외치고 있어요, 이 친구가. 굉장히 웜한 브라운의 가을의 벽돌 컬러입니다. 가을 메이크업 룩 끝이 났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또 끝이 아니죠? 여기서 끝나면 섭하지. 그죠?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옷. 뿅! 짠! 큐영의 가을 룩. 와와와와와와와와와 가을 가을 가 가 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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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을 둔둔둔 둔둔둔둔둔둔. 어때요? 큐영의 가을 룩. 완전 가을 느낌이 물씬 나죠? 완전히 완전히 약간 미스터 선샤인 느낌도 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와, 오늘은 이 모자 빼고 전부 다 빈티지네요. 예. 빈티지. 와이셔츠 빈티지, 티지티지 빈티지. 바지. 이 바지도 티지티지 빈티지. 얘는 제가 만들었어요, 직접. 요것도 빈티지예요. 반지고요. 요거는 원래 벨트예요. 벨트인데 이걸 이렇게 차면은 뭔가 괜시리 괜히 없던 권력도 막 생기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이렇게 또. 그리고 모자는 H&M. Oh my god. 뭔가 막 말 타야 될 것 같아, 그죠? 말 타야 될 것 같아. 뭔가 말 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 Bye bye bye.
All together. All together. All together. All together. All together.